예수님과 같은 이런 신앙으로 그가 무장해서 평생을 이렇게 살아갔다면 죽을 때까지 주님을 떠나지는 않습니다. 교회를 떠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런 신앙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이 좋으면 세상을 따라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이런 신앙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 자신이 이런 신앙을 가지고 지금 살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신앙입니다. 자, 우리 41절, 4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부모님과 함께 어디로 갔죠? 어디로 갔죠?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주일이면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야 된다. 주일은 교회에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심어줘라. 그러면 그 자녀는 버림받지 않습니다. 하나님 버리지 않습니다. 사람은 버려도 하나님은 안 버립니다. 그러면 결국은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이 붙잡아도 하나님이 버리면은 그는 곧 실패자가 되고 맙니다. 시편 121편에서 다윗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람들이 내게 와서 성전으로 올라가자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 나는 심히 기뻐했다라고 다윗은 말합니다. 그런 신앙인으로 만들어 놓으면 하나님이 죽을 때까지 버리지 않습니다. 주일이면 교회에 간다.